안녕하세요, 유지만입니다. 오늘은 솔직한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지금은 백만 구독자분들에게 제 레시피를 나누고 있지만 삼 년 전만 해도 전 할 수 있는 요리가 라면 끓이기밖에 없었어요. 영상에서는 늘 완벽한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노력하지만 요리를 전문적으로 배우진 않아서 하나의 레시피를 완성하는 데에도 여러 번 실패하며 꽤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어요. 마음처럼 잘 안 풀려서 잠 못 이루며 고민한 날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저는 항상 생각해요. 따라하는 모든 분들이 꼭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다. 만약 나였어도 이걸 또 먹고 싶을까? 여기에 당당하게 yes라는 답이 나올 때까지 고민하고 저만의 기준을 통과한 레시피로만 올려왔습니다. 책의 한 페이지를 채운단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다 보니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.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바로 당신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의 진심 하나하나가 모여 드디어 저의 첫 레시피북도 세상에 나오게 됐어요. 총 백 개의 레시피를 다시 테스트하고 직접 촬영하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자주 펼쳐보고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길 바라며 정성껏 채웠어요. 제 진심이 꼭 닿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이 있었기에 지금의 저도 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